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박사 밍피디입니다. 오늘은 신축 원룸을 와봤습니다. 보여드리고 있는 원룸은 반지층에 있는 원룸입니다. 먼저 세면장이 이렇게 있고요. 창이 바깥으로 있네요. 신축이라 역시 당연히 깨끗하죠. 아주 깨끗합니다. 그리고 약간 지면보다 방바닥보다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높은 위치에 세면장이 있습니다. 자, 원룸으로 들어가 볼까요? 양창이네요. 원룸인데 반지하긴 한데 양창의 원룸 구조입니다. 하나, 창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의 창이 있죠. 그리고 들어가서 우측에 싱크대가 있고 인덕션이 있습니다. 인덕션은 이 구네요. 신축이라 다 신품입니다. 세탁기 마찬가지로 신품이고요. 신축의 수압을 한번 체크해 볼까요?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환풍기도 한번 봐볼까요? 아주 잘 되죠? 냉장고가 꽤 크네요. 백팔십구 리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옷장은 세 칸이네요. 옷장 한번 열어볼까요? 먼저 한 칸짜리입니다. 깨끗하죠? 그리고 두 칸이 되어 있는 옷장입니다.